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 야, 야, 거기서 손을 놓으면 어떡해. 오, 됐어. 넌 어떻게 가야 되지? 아, 사다리. 뭐야 이게? 뭐 어쩌라는 거야 이게? shift lock이 옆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 옆으로? <laughs> 나, 나만 바보 된 것 같아. 뭐야, 저 사람들 점프하는데? 너네들 버그 쓰지? 점프 아니야 저거? <laughs> 점프하잖아 쟤네. 기다려봐. 헛! 어, 나도 될 것 같아. 어, 됐다. 감사합니다. 넘어가. 아, 진짜. 야, 또 계속 이거 몇 번 하는데 몇 번 계속 당하냐 이거. 아니 왜 나만 억까해 세상이. 운이야? 아니야. 옆으로 가는 것만 누르고 화면 돌려서 넘어가요? 자, 봐봐. 나 오른쪽 키만 누른다 지금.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 어, 어, 와, 아슬아슬했다. 고마워요. 이건 또 뭐야, 왜 이래? 아, 얼음공이야? 세상에, 세상에. 얼음공에서는 빠른 방향. 야, 이제 칠 스테이지 남았다. 난 절대 이런 거 안 해. 이제 누가 점프맵 하자고 해도 무시할 거야 이제부터. 어? 답답해 죽겠네 진짜. 아, 진짜. 이거 실력 차이 맞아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오, 이제 파악했어. 오케이, 파악했다니까? 으아. 아... 아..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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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 됐어 맨. 거의 됐. 와, 거의 됐어 거의 됐어. 좀만 힘내. 으아, 야옹아, 조금만 더. 야, 왜 세이브 없어? 이거 세이브 없어. 왜 세이브 어디 갔어? 세이브 돌려줘요 제작자님. 세이브 어디 갔어요? <laughs> 나 잠깐만. 아, 저로 가야 돼? 어, 세이브. <laughs> 이거 다시 못해. 아, 뭐야 이거는? 아, 오케이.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들어서 오케이. 아, 이제 고수야 고수. 흐차 흐차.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건, 이거는 껌이지. 계속 했던 거잖아. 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어, 떨어져도 괜찮아. 할 수 있어. 나는 할 수 있어. 나는 정말 할 수 있어. 음, 백 번 넘어져도 백일 번 일어나면 돼. 어, 백오십칠 번 내가 다 죽은 것 같긴 한데. 어, 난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다섯 스테이지만. 하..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다고. 할 수 있어. 괜찮아. 다시 올라가면 돼. 어, 아이씨. 다시 올라가서, 이씨. 올라가서도 문제야. 이거 왜 안 타지니? 계속 똑같은 거 몇 번 하는 거야. 응, 안 해. 비벼. 비빈 다음에 오른쪽 키 눌러서 옆으로 안 해. 왜 안 돼? 약선? 고군분투? 스테이지 건너뛰기. 고군분투 웃기네. 아니, 어떻게 번역이 고군분투가 되지? 대각선으로? 오케이. 사다리 탈 때 대각선. 오케이. 근데 사다리가 안 타져요, 우선. 옆으로 보고, 옆으로 보고, 위키. 아이씨. 아, 정신 차려, 고양아. 제발. 넌 할 수 있어. 오케이. 자, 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 대각선, 대각선의 법칙. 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 야, 야, 거기서 손을 놓으면 어떡해. 야, 얘가 사다리 탈 생각을 안 해. 방금 봤지? 손을 놓는다니까? 방금 봤지? 손을 놨어, 중간에. 이 아웅이가 지금. 아니, 손을 놔. 너 장난해, 진짜? 오늘 사료는 없다. 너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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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? 아, 가자. 나만, 나만 못 깬 거 아니지? 다 깨, 다 못 깬 거지 지금? 서비님도 못 깼지? 내가 먼저 깨서 놀려줘야지. 아니 진짜. 어, 됐어. 야, 잡아, 잡으라고 좀.
이번 일로 가본다. 내가 억까당하는 것 같아. 나 왼손잡이야. 아니 오른손잡이야. 잡어! 고양이 잡어. 너 안 잡으면 사료 없어. 잡어. 사, 사다리 제, 아이, 제대로 잡어. 좀 잡으라고. 잡. 아, 또 일로 와. <laughs> 그럼 절로 간다 이제. 아니 진짜. 오, 올라왔어. 잡어. 그래, 확실히 잡어. 놓치마 사다리. 놓지 말라고. 잡어. 너 꼭 잡아라 진짜. 너 잡어. 너 잡, 잡으라고 좀. 아, 아 죽겠다 진짜. 아, 누가 내 방에 와가지고 이거 좀 대신 해줘봐. 잡어! 잡어! 잡으라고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시프트락 흔들기 안 되네. 됐어. 여기까지. 이제 이거는 뭐. 야, 잡어 좀 잡아줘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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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꼭 무릎 꿇고 빌게. 제발. 사다리 좀 잡아라. 잡아. 사, 사료 안 준다는 말 취소할게 제발. 오, 잡아줘 제발. 놓지마. 그래. 아, 왜 안 잡어. 제발 잡아줘. 내가 무릎 꿇고 빌게. 아, 이, 이때 못 잡더라. 아, 씨. 아니, 너 게임 제작자 사이코패스 아니야? 사다리를 잘 잡게 만들어줘야지. 어? 이게 잡기 힘들. 하... 야. 음. 나 내가 몇 번 죽었어? 어, 내가 한 이백 번 죽은 것 같아. 왔어, 왔어. 왔다고 좀 잡아 너 이씨.
어, 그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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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조금만 쉬자. 아, 아, 딱, 그, 거의 다 왔어. 알았어. 너무 왜 그러는 거야, 너는 대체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미안해. 내가 사과할게. 내가 다 사과할게. 어? 제발. 아니, 왜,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. 백스테이지 갔다고? <laughs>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사다리야. 사다리야, 사다리야. 으아씨. 빨리 바, 어, 백 스테이지 깨고 만다, 내가. 잡어. 아, 이제 알았어. 이제 깨달았어, 나. 깨달았어. 깨달음을 얻었어. 나 깨달음을 얻었어, 여러분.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알아? shift lock 할 때 절대 움직이면 안 돼. 이게 딱 수직으로 보고 있어야 돼, 시점이. 오! 깨달았어! 야, 내가 드디어 깨달았어. shift lock 할 때 이게 시점 있잖아. 이 벽이랑 딱 맞아야 돼. 이게 수평이 맞아야 돼. 조금만 이렇게 어긋나면 떨어져요. 와, 씨. 이제 이걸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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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이제 난 깨달았으니까. 내가 깨달음을 테스트하는 거구나. 나 이제 깨달았어. 됐어. 음, 난 깨달았어. 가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타기만 하면 돼, 타기만. 타기만 하면 돼, 타기만. 왜 안 타지냐, 근데 또, 씨. 타봐, 좀, 그 야옹아. 야옹아. 됐다. 이제 됐어. 딱 벽이랑 수평만 맞춰. 그럼 안 떨어져. 마우스 움직일 생각하지 마. 여기가 중요해. 여기서 직각으로 드래프트. 오케이. 봐봐, 되잖아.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냐? 아, 이거, 이걸 이용해야 되는구나. 와. 조용히 해, 너네. 나 이거 백 스테이지 깨면 나 바로 방, 아니치. 바로 방종이다. 죽을 것 같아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건 또. 어떻게 하는 거야? 쭉 가면 되나?
응? 응. 오케이. 백까지는 뭐 껌이지. 여기까지 했는데. 안 그래? 아닌가? 껌 아니야? 아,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? 옆으로 지나서. 오케이. 아, 이거야, 이거야, 이거, 이거야. 딱 봐도 이거야. 오케이, 확인. 자, 구십팔! 이제 구십구까지만 하고 오늘 방종입니다. 아니, 백까지만 하면. 사다리야, 이거 뭐야? 사다리는 이제 뭐 내가 다 깨, 깨달아서요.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, 이거? 이렇게 가는 게 맞아? 이게 맞아요? <laughs> 맞나? 사다리는 뭐 이제 껌이죠. 제가 다. 자, 이제 한 스테이지만, 뭐야? 끝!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다들 고생했어. 나 진짜 죽을 뻔했어. 아까 사다리 맵에서. 어, 지금 생각만 해도 다시 벌써 피티에스디 올라온다. 수고하셨습니다.